안녕하세요. 보배쌤 건강놀이터. 오늘 제가 나와 있는 곳은 울산광역시 중구입니다. 제 등 뒤로 보이는 곳이 바로 울산 시내인데요. 어떠세요? 어, 네, 경치가 어, 굉장히 좋습니다. 이곳은 네, 스타벅스 앞인데요. 음, 울산에서 최고의 경치를 자랑한다고 해서 제가 힘들게 찾아왔습니다.
최근 울산의 태화강은 제이 호 국가정원으로 지정되어 이천십구 년 여름 휴가지로 적극 추천되고 있습니다.
이번에 제가 특별히 울산 중구를 찾은 이유는요, 어, 태화강을 보기 위해서였는데요. 아까 보았던 경치보다 이곳 높은 곳에서 내려다보는 울산의 경치가 더 멋진데요. 여러분들이 실제로 오셔서 보신다면 더 멋진 경치를 볼 수 있을 거라 생각이 됩니다.
몰라.
아까 동영상 말고 사진 찍으라니까요.
이건 눌러라. 아, 아, 그래.
이거 네모난 거 다시 눌러요. 네모난 거 다시 눌러요, 지금. 한 번 더. 이게 뭐지?
울산 중구에는 여러 개의 스타벅스가 있습니다. 그 중에서도 최고의 경치를 자랑하는 스타벅스 울산 성안점으로 오셔서 태화강 국가정원이 가장 잘 보이는 명당, 이곳에서 울산의 최고의 경치를 감상해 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이곳에 오시면 꼭 하늘에 떠 있는 것 같은 아주 기분 좋은 느낌을 느낄 수 있답니다. 보배쌤 건강놀이터, 울산에서의 더 즐거운 이야기가 많이 남아있으니 다음 영상도 기대해 주시고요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 여러분들도 즐거운 울산에서 추억 만들어 보시는 건 어떨까요?